다시 롯데리아로 부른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김용군 전 국방부 조사본부 이제 수사본부장입니다.
새롭게 등장한 인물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, 김용군 전 그 국방부 조사본부 대령 이 두 사람 다 이제 불명예 전역을 하게 됐는데 요 내용은 이제 뒤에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. 그런가 하면 탱크 부대 동원 의혹도 불거졌잖아요. 이 육군 기갑 여단장이 계엄 당일에 대기 상태였다라는 거.
네, 그 조직을 보기 위해선 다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
네.
김 전 장관이 계엄 당일에 점심을 함께한 사람이 있는데요. 바로 그 박모 국방부 정책 차장과 점심을 같이 했습니다.
네.
이게 방 차장은 점심을 하고 나서 오후에 이제 휴가를 내고 판교에 있는 정보사령부로 가서 대기를 했는데 그때 정보사에 함께 있었던 게 바로 구모 육군 제이 기갑 여단장인 것으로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.
네. 그러면 이 조직도의 인물들이 어떤 역할을 한 건지 저희가 취재한 단독 보도 내용을 좀 전해드릴게요.